겨울철 필수 아이템 온열 매트 탑쓰리를 추천하겠습니다. 다양한 브랜드 수많은 제품 고르기 어려우시죠? 온열 매트도 온수 매트, 전기 매트, 탄소 매트 등 수많은 종류와 브랜드가 너무 많아서 어떤 브랜드의 제품을 사야 할지 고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전기 온열 매트는 전자파 걱정이 많으시죠? 일반 전자제품에 적용하던 전자파 인체 보호 기준을 현재는 전기 매트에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전파법이 개정되면서 국내 판매되는 전기 매트는 모두 법적 기준이 충족된 케이씨 국가통합인증마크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국내에서 제작된 모든 전기 매트는 전파법에서 정한 국내 인체 보호 기준을 통과한 안전한 제품으로 전자파가 발생하지만 인체에 유해한 영향을 끼치는 수준이 아닙니다. 하지만 법적 인체보호 기준보다 약 사백분의 일 수준으로 낮춘 기준인 이엠에프 인증을 통과한 제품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엠에프는 법적 의무가 아니며 민관기관 인증으로 미인증 제품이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엠에프 인증을 받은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최신 제품에서 탄소 매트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열선을 즉 탄소 소재로 만든 것으로 일반 열선에 비해 전자파가 아주 극소량으로 발생하여 최근에는 탄소 매트가 인기가 많습니다. 제조사마다 생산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다 같은 탄소 매트는 아닙니다. 전기 매트는 전원 공급 방식에 따라 에이씨와 디씨로 구분되는데요. 에이씨에 비해 디씨가 전류가 일정하게 흘러 전자파가 형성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에이씨 제품보다 디씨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만 에이씨 방식은 예열 속도가 빠르고 가격이 저렴한 편입니다. 이제 온열 매트 추천 제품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동나비엔 이엠이 오백이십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엠에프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 디씨 직류 방식을 사용하여 전자파가 거의 없는 제품입니다. 원단은 극세사 원단을 사용하여 매우 부드럽고 따뜻하며 각종 유해 물질 테스트를 완료하였으며 내구성 또한 매우 좋아 드럼 세탁기 울모드로 최대 오 회 물 세탁이 가능합니다. 더블킹 사이즈에서는 분리 난방이 지원되는데요. 양쪽 온도를 영 점 오 도씩 조절할 수 있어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온도를 설정하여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수면 시간 동안 사람의 평균 체온 변화에 맞춰 자동으로 온도를 조절하는 수면 모드가 있으며 예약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장시간 작동 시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는 기능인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매트를 온도가 최대치고 계속 오르지 않도록 과열 방지 기능 또한 탑재되어 있으며 이외에도 자가진단, 안전퓨즈 화재 방지 기능이 있어 화재로부터 안전합니다. 최고급 사양으로 와이파이 기능이 있어 어플과 연동되어 외부에서도 조작이 가능하여 매우 유용합니다. 혹시 와이파이 기능이 필요 없으신 분은 이엠이 오백십 제품을 구매하시면 이 제품과 똑같은 성능의 와이파이 어플 기능만 없으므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귀뚜라미 온돌 매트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경동나비엔 제품과 마찬가지로 이엠에프 인정을 받았으며 디씨 전압을 사용하여 전자파 걱정이 없습니다.
원단은 유칼립투스 나무에서 추출한 친환경적인 소재로 텐셀, 퓨어셀 원단 등을 사용하여 도톰하고 부드러운 촉감 재질입니다. 라돈 등 총 여덟 가지 유해 물질이 검출되지 않았으며 직접 피부에 닿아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 세탁은 최대 오 회까지 드럼 세탁기 울코스로 세탁할 수 있으며 분리 난방이 가능하고 각각 일 도 단위로 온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과전압 방지, 과열 방지, 고장시 알림, 온도 센서 등 총 아홉 가지 안전장치를 통해 화재 예방 및 안전 성능 역시 뛰어난 제품입니다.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 최대 칠 미터 거리에서 온돌 매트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취침 모드, 찜질방 모드가 있어 경동나비엔 제품과 나란히 쌍벽을 이루는 프리미엄 제품으로 내구성, 편의성, 안정성 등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최고급 프리미엄 제품을 알아봤는데요. 가성비를 따지시는 분들을 위해 더 저렴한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이메텍 프리미엄 순면 산타 전기요 제품입니다. 이탈리아에서 백 퍼센트 생산되는 프리미엄 전기 매트로 사슴, 썰매, 나무 등 특유의 감성적인 디자인이 특색 있으며 인텔리히트 특허 기술을 보유하여 수면 중 실내 온도 변화에 맞추어 전기요의 온도를 스스로 조절합니다. 오중 열선 구조로 최적의 온도 설정 및 고전류 전압 등을 감지하여 전자파 및 정전기를 최대 억제 특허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이탈리아, 독일, 한국 등 세 개국에서 이엠에프 인증을 받았으며 전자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분리 난방이 가능하나 대신 조절기가 두 개로 각각 하나씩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물 세탁도 국내 제품과 동일하게 가능하고 기타 블루투스나 와이파이 기능은 없지만 기본적인 온열 매트의 기능에 충실하여 내구성이 매우 좋은 제품으로 이 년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겨울이 다가오더라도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추위 속에서도 따뜻한
상품 리뷰 사용자 평점 사 점 팔 점으로 소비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이메텍이 있습니다. 스웨터처럼 따스하게 따뜻한 커피 한 잔의 여유처럼.
가성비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카본 매트 최고의 제품들과 제품 구매 가이드를 전해드렸습니다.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